네, 극한의 초여름입니다. 오늘 북춘천과 철원, 파주와 인제 등 중부지방 곳곳은 유월 중순 관측 이래 가장 뜨거운 날이었는데요. 오늘 오후 열화상 카메라로 본 더위 속 쪽방촌입니다. 기온이 삼십 도 이상 오르면서 한눈에 보기에도 뜨거워 보이는데요. 한편 장마가 시작된 제주 서귀포시의 일 강우량은 역대 유월 중순 관측 이래 최다치를 기록했습니다. 오후 네 시 기준 이백십사 점 팔 밀리미터였는데요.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가량의 폭우가 쏟아지면서 차들이 이렇게 매서운 물보라를 일으켰습니다. 지금도 제주도에는 여전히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가량의 강한 비가 내리면서 호우경보와 주의보, 강풍특보가 함께 내려져 있습니다. 제주에는 내일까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내일은 비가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주말쯤에 다시 비가 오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때는 중부지방까지 비구름이 올라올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